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금일은 우리 방탄주 기술적 분석 세 번째 시간 갖도록 할게요. 저번에 제가 한 게 디피씨랑, 그쵸, 6월 며칠 날 했죠? 제가 며칠 날 했냐면 6월 예, 3일 날 했어요. 6월 3일 날 하고 세 번째 시간을 갔는데, 예, 디피씨랑 엘비세미콘, 그쵸? 그 다음에 뭐죠? 손오공, 이렇게 세 가지 하는데 볼게요. 자, 우리 우선 디피씨부터 볼게요. 디피씨가 대장이잖아요. 그쵸? 디피씨가 대장인데 보세요. 이렇게 디피씨 같은 걸 보면 하나의 팁을 얻을 수 있는데, 이렇게 고점에서 세 번이나 저항받으면 뭐죠? 하락 추세가 더 큰데 얘 같은 경우는 갔어요. 왜 갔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봐요. 이 부분을 잘 지지를 했다는 거예요. 지우고 다시 볼게요. 이 부분을 잘 지지를 했다. 9,600원 정도를 잘 지지를 한 거죠. 그러면서 뭐예요? 얘가 이렇게 해서 횡보를 하면서 바로 이렇게 한 번 더 터졌으면 내려왔을 때 뭐다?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한 거예요. 이만큼. 거의 한 달간이죠. 한 달. 거의 한 달 이상 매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슈팅이 나왔죠. 디피씨 같은 경우. 그럼 여러분이 궁금한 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죠? 어떻게 되느냐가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 한번 주봉 먼저 보시고, 주봉은 신고가예요. 그쵸? 그러면 일봉을 봐야 돼요. 일봉을 보면서 뭘 잡아야 된다? 이제 손절가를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되는데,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순식간에 양봉으로 치고 올랐으니까 얘는 여기, 그치, 여기네요. 고점. 여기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 하셔도 돼요. 여기서 딱 보면 이 양봉의 절반이잖아요. 여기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해준다는 조건하에 여기서 횡보가 2, 3일 나오면 얘가 한번 다시 한번 슈팅은 나올 수 있다. 대신 이 조정 구간에 거래량은 터지지 말아야 된다. 절대. 만약에 여러분 이제 매도 신호는 어떻게 보냐면 고점에서 음봉이 나오는 거예요. 음봉. 이 고점에서 이제 음봉이 이렇게 크게 이게 음봉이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크게 나오면서, 예, 여기서 음봉이 크게 나오면서 거래량도 이렇게 크게 나와야 돼요. 나오면 하락의 징조라고 1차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피씨 같은 경우는 아직은 여유가 있으니까요. 잘 지켜보시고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엘비세미콘.
자, 엘비세미콘은 어때요? 좀 힘겨워 보이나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디피씨 올라갔으니까 엘비세미콘 따라 올라가야죠. 우리도. 얘도 따라 올라가야 돼. 주봉부터 볼게요. 주봉을 보면 얘는 정배열에다가 60일을 잘 지지를 아직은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요. 86,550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8,650원. 주봉상 8,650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그쵸? 여기가 저항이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뭐예요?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이 박스권. 지금 오늘 좀 하락을 했는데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한 번 더 횡보를 해준다면 얘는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고요. 나쁘지 않아요. 주봉상도 야, 괜찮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니까 괜찮고, 얘는 회사도 괜찮을걸요? 회사도 한번 볼까요? 네, 회사도 뭐 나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괜찮다. 얘는 차라리 얘를 노려보는 게 나을 것 같다. 디피씨를. 디피씨보다는 엘비세미콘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뀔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에 손오공은 장난감 관련주잖아요. 와, 얘 갈듯 갈듯 하면서 못 가죠, 지금. 예. 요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를 손오공은 박스권 잡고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세요. 매수하시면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수익을 줄 거예요. 대신 손절가는 박스권 하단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오공은 딱히 테마를 못한 것 같아요. 그죠? 디피씨 방탄 테마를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반등은 안 했는데 얘도 무섭잖아요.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무서우니까요. 손오공도 보시면서 이 박스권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얘가 주봉상 보시면 크게 한번 슈팅 나올 자리를 올 것 같은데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지금 하방 추세잖아요. 그치? 이렇게 다시 그을게요. 이렇게 못 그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긋고 이 정도 이렇게 똑바로 됐죠. 여기만 추세선만 이탈 안 하고 60일선만 잘 해주면서 여기를 굉장히 뚫어야 돼. 이거 자체가 너무 큰 매물대라 60일, 121선이 요거만 잘 뚫어주면 얘도 한번 슈팅 한번 나올 거. 왜냐면 횡보가 좀 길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얘 같은 경우 굉장히 그건 횡보 구간이다. 차트를 작게 해서 보면 그쵸? 오른 것도 아니죠. 예. 그래서 한번 얘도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만큼이 박스권이니까 얘도 슈팅 나올 수 있는 자리 왔으니까 이렇게 큰 박스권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참고하시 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방탄 관련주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